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오신 분들 정말 정말 네, 환영합니다. 진짜 오늘도 어김없이 네, 정말 좋은 명언 준비되어 있으니까 같이 한번 가볼게요. 8월 14일이고요. 날짜는 August 14th 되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덥죠. 저 지금 땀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 네, 이런 날에도 정말 영어에 대한 더 큰 열정, 이 더위 따위 그냥 물러가라. 더 큰 열정으로 한번 네, 같이 가보도록 해요. 오늘 되게 특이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캐릭터가 한 얘기예요. 캐릭터가 한 얘기니까 같이 가볼게요. 일단 보시면은 이해가 될 겁니다. 자, let 뭐였어요? Let. Let 뭐예요? 그냥 흔히 말하는 사역동사, 뭔가 시키는 동사긴 한데 뭔가 이렇게 active하게 시키다기보다는 뭐 약간 이렇게 두는 거, 탁 내버려 두는 거, 이렇게 탁 두는 거죠. Let 근데 둬요. Let 두세요. 두는데 두는 대상은 뭡니까? Your conscience. 당신의 conscience 뭐예요? 양심. 당신의 양심이 어떻게 하도록? 이렇게 하도록 뭐? Be your guide. 당신의 뭐가 되도록? 가이드가 되도록 let 하세요. 내버려 두세요. 그렇게 만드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누가 얘기했느냐? 이 심플한 얘기. 지미니 크리켓이 얘기했습니다. 지미니 크리켓. 사람이 아니고요. 누구냐면은 피노키오, 동화 피노키오에 등장하는 그 뭐 귀뚜라미 캐릭터예요. 누구냐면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얘예요, 얘. 이호인데 다른 그림 하나 더. 네, 피노키오 이렇게 여기서 얘가 얘기하고 있죠. 마치 이렇게 피노키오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네요. Let your conscience be your guide. 피노키오가 왜냐면은 얘는 거짓말하면 이렇게 코가 막 이렇게 늘어나잖아. 늘어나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 코 늘어나니까 그러지 말고 너의 양심이 너의 가이드가 되도록 해. 그러니까 거짓말 하지 말고 너의 양심이 너의 가이드가 되도록 해라고 이렇게 마치 얘기하고 있는 듯하네요. 네. 요 캐릭터가 네, 지미니 크리켓 되겠습니다. 요 캐릭터가 한 얘기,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캐릭터가 한 얘기가 오늘 명언이고요. 자, 요거에 대한 네, 또 해설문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This is, 이것은 a true story. 정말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라고 땡땡 하고 얘기 시작됩니다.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가볼게요. A young woman, 어떤 젊은 여자가 등장했어요. 젊은 여자가, 머릿속 그려보세요. 젊은 여자가 found, 동작으로 이어지네요. found, 발견했어요. 발견했는데, 발견했으면 뭐 행위자 동작했으면 대상 나와야죠. 당연히. 대상, 뭘 발견했습니까? A diamond bracelet. Bracelet 뭐예요? 팔찌예요, 팔찌. 팔찌도 잘 모르실까 봐. 요거, 요렇게. 다이아몬드 bracelet. 이렇게 팔에 이렇게 두는 팔찌를, 네, 뭐 어디선가 이렇게 발견했대요. 근데 어디 발견했는지 안 나왔죠. 근데 어쨌든 행위자, 동작, 대상 나왔고, 어디에서 발견했는지 자세한 얘기 아직 안 나왔어요. 당연히 나와야겠죠, 뒤에. In a department store bathroom. 뭐예요? Department store. 백화점이죠, 백화점. Department 하면 뭔가 부서 이런 의미도 있는데, department store는 정말 그냥 한 단어처럼 알아두시면 돼요. 백화점, bathroom, 화장실에서 발견했습니다. 행위자, 동작, 대상 나온 다음 그 다음 뭐 자세한 얘기 따라오는 구조. 그냥 늘 말씀드린 가장 가장 표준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구조네요. 어쨌든 가볼게요, 계속. The bracelet, 그 bracelet은요, 팔찌는요, was worth, 뭐요? 가치가 있었어요. 얼마나 가치? Thousands of dollars. 정말 수천 달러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The young woman, 바로 이 young woman은요, owed, 뭐요? 뭔가 우리 흔히 뭐 이게 말할 때는 뭔가 이렇게 신세지다라는 의미로 많이 알고 있는데 신세지다 맞고 빚지다요. 그러니까 빚진 게 신세지는 거죠. 어쨌든 빚지고 있었어요. 빚지고 있었어요. 경제적으로 빚지고 있었어요. 얼만큼 빚지고 있었어요? 똑같은 금액, thousands of dollars. 얘를 우연히 주웠는데 발견했는데 이게 수천 달러였는데 정말 수천 달러의 빚을 지고 있었어요. 어디에? In student loans. 뭐요? 학생 loans 뭐예요? 무슨 무슨 loan, 무슨 무슨 loan 뭐예요? 돈 빌리는 거죠. 말 그대로 loan, 대출, 융자죠. 학생 융자에 그렇게 수천 달러를 빌리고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서 당연히 이렇게 생각했겠죠? She, 그녀는 thought about, 뭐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Keeping the bracelet. 그렇죠, 당연히. Keeping, 유지하고 있어요. The bracelet, bracelet을 가지고 있는 거. 내가, 아, 이거 내가 팔아가지고 이렇게 그 빚진 것도 갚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대요. 근데 who wouldn't? 누가 안 그랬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네요. 누가 안 그랬겠어요? 당연히 그쵸. 저라도 그 빚진 거 없더라도 당연히 그냥 가져서 뭐 이렇게 했겠네요. 그쵸? 누가 안 그랬겠습니까? Who wouldn't? 누가 안 그랬겠어요? 근데 but 그렇지만 she didn't keep. 그녀는 didn't keep. keep하지 않았어요. 뭐를? It. 그것을 keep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The owner. 그 주인, owner 가지고 원래 주인이겠죠. The owner 가지고 있는 사람이 원래 주인이 got 했습니다. 행위자 나왔으니까 동작으로 이어졌는데 got 했습니다. got 했는데 이 got에서 얻은 대상은 뭡니까? Her bracelet. 팔찌를 get 해서 back 했습니다. 다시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 나오고 있네요. 자, 근데 이런 것들도 사실 get back 이런 것들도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는 get back 하면 뭐 구동사로 되찾다라는 의미가 되는데 여기에 뭐 대상이 나와야 되는데 대상이 원래 get back her bracelet인데 얘를 뭐 이렇게 이때는 이 가운데에 쓸 수 있고 해서 가운데로 오는 거고 막 이렇게 되게 문법적으로 배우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따라 유난히 막 그림 그려보세요. 행위자, 동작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에요. 이런 것들을 물론 그렇게 알아두면 좋아요. 잘못 배우고 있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무슨 구동사니 뭐니로 배워두면 어때요? 나중에 내가 말할 때 잘 안 나와요. 그냥 자연스럽게 the owner, owner 그리고 get 동작 그 행위자가 있으면 걔로부터 자세한 순서대로 나열되니까 그냥 행위자, 동작, 대상인 거예요. 그 다음 자세한 이야기. 행위자 the owner got 했습니다. her bracelet, bracelet 해서 back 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쓱 그려버리면은 게임 끝이에요. 그냥 구동사니 뭐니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이해를 하세요. 그런 방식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뭐다? 그렇게 하는 게 어떤 reading이다. 좌에서부터 우로 한 번에 가는 reading이다. 얘를 뒤에 원래 뒤에 있었는데 뒤에 왔고 이게 아니라 좌에서부터 한 번에 이해하는 reading 그리고 뭐 나중에 내가 말할 수 있는 reading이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면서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reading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확인하면서 그런 거 느끼시면서 그리시면서 계속 넘어가 볼게요. 자, 이걸 되찾았어요. 근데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Following your conscience. 당신의 양심을 following 하는 것은요, may never make you 만들지 않을 거예요. 당신을 어떻게? rich. 부자로 never make. 절대 만들어주지 않을 거예요. 그쵸? 그 수천 달러짜리 돌려줬으니까 부자로 만들어주진 않겠죠. 근데 but 그치만 it 그것은 이렇게 following 하는 것은요. will always make 항상 만들 거예요. You 당신을 feel good 당신을 방향성 찍고 당신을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feel good about yourself 당 스스로에 대해서 좋게 느끼도록 네, 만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스스로에 대해서 좋게 느끼고 스스로 이렇게 자신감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뭐예요? 더 큰 일을 할 수 있고 그럼 뭐예요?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그 소탄대실이라고 하죠. 그냥 조그만 걸 이렇게 하려고 하다 하기보다는 정말 스스로에 대한 self-esteem, 높은 self-esteem, 자신감을 가지게 스스로에 대한 좋은 느낌을 가지고 그거 가지고 통해서 스스로 뭔가를 더 많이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뭡니까? 결론적으로 today 오늘 나는요, I will follow. 나는 will follow 따라갈 겁니다. 따라간 대상은 my conscience, 나의 어떤 뭘 따라갑니까? 그 양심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내용이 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떻게 보면은 되게 그 도덕책에 나올 만한 스토리, 그래 한 번쯤 들어봤을 듯한 어떤 그 아주 비싼 걸 주었는데 돌려줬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어쨌든 내용상으로 봤을 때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기 한번 좋은 그런 문장들 많이 나왔으니까 어때요? 여러분 실제로 소리내서 읽으시면서 뭐 어떻게 그냥 뭐 원어민 그냥 대충 따라하면서 읽지 이게 아니라 뭐 머릿속에 그려보면서 읽으면서 한 번에 한 번에 바로바로 바로바로 이해가 될 수 있게 네, 그렇게 읽혀지는지 확인까지 하면서 또 그렇게 소리 내는 연습도 하면서 네, 읽으시면서 네, 마무리 지시면 네, 되겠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카페랑 트위터 통해서 읽으신 파일들도 많이 공유해 보시고 저한테 질문해 보시면 제가 질문 바로 또 답변해 드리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여쭤보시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그럼 내일 다시 만날게요. 정말 여러분 녹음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